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와일드 그레이 오늘이 어, 마지막 공연이어서 음, 막공 무대 인사를 이렇게 짧게 하기 위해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는 오늘의 엠씨를 맡았고요. 네, 알프레드 더글라스 역의 정휘입니다. 어, 오늘 관객 여러분들 공연 잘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어, 이제 마지막 공연 마무리한 소감을 좀 배우들 좀 이렇게 들어보고 싶어서 어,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네.
먼저 오스카 와일드 역의 주민진 배우님 먼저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어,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진짜 부담이 너무 많이 되던 공연이었어요. 이게 어쨌든 초연만 한 것도 아니고 너무 지금까지도 너무 잘 됐던 공연이고 그 자리에 들어온다는 것 자체가 너무 큰 부담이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어, 또 우리 작품을 사랑해주시는 관객 여러분들끼리 좀 따뜻한 눈빛으로 봐주신 것 같아서 예, 그 부분에 있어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따뜻한 눈빛으로 저를 여기에 환영해준 우리 스태프들과 우리 원래 하고 있던 배우들에게 진심으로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 로버트 로스 역의 우리 박준형 배우님 소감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어, 어, 저도 사실 형처럼 되게 어, 마음에 부담이 많은 공연이었는데 일단 뭐 무사히 다치지 않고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어, 항상 객석 가득 메워주시고 또 응원해주시고 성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음.
어, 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도 짧게 소감 한마디 하자면 음,
길게 하셔도 돼요.
어, 아니요, 짧게 할게요. <laughs> 어, 네, 그래도 이제 초연부터 이렇게 삼 연까지 어, 와일드 그레이의 이 도시 역을 맡아서 하게 됐는데 초연 때부터 참 많은 사랑을 받았던 작품이 돼서 되고 또 이렇게 삼 연 때까지 이렇게 극장을 가득 메워주신 관객분들한테 정말 감사드리고 이런 작품을 할 수 있게 되고 이런 역할을 맡을 수 있게 돼서 참 영광이었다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고 어, 특히나 뭔가 이번 시즌은 하면서 어, 뭔가 좀, 어, 되게 개인적으로 약간 뭔가 이 역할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마음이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뭔가.
음.
어. 네, 아무튼 항상 이제 아니 아니 아니.
우리 때문인가요?
이게 이 인물이 뭔가 좀 되게 막 그렇잖아요.
<laughs>
막, 어, 어, 뭔가 그런 것들이 좀 생긴 것 같아가지고, 어, 그런데 이제 항상 이제 사랑을 많이 주셔가지고 관객분들이 그 덕분에 이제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무사히 마칠 수 있게 됐던 것 같습니다.
더 이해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더 힘들어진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어, 함께 해준 스태프분들 그리고 늘 이제 뒤에서 이렇게 항상 의상과 이렇게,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또 음악팀들, 의상팀, 또 무대 감독님, 뭐 음향팀, 조명팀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그리고 뭐 컴퍼니 매니저님 늘 이제 저희 공연 끝나고도 계속 늦게까지 이제 고생하시고 그런 것들 너무, 어, 이제 마지막이 돼, 마지막이 되니까 이렇게 감사하다는 말을 못 드렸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함께 했던 배우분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만난 배우분들 너무 함께 해서 너무 즐거웠고 좋은 배우들을 만나게 된 것 같아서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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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네.
어, 와일드 그레이 정말 많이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사연이 오게 되면 또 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어, 정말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소감을 다 마쳤으니까 마지막으로 저희 포토타임 마지막으로 갖고 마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포토타임 한번 이렇게 어떻게 할까요?
어떤 식으로 진행할까요?
이렇게, 이렇게 셋이 서서 이렇게 왼쪽, 중앙, 오른쪽 이렇게
네. 네. 네.
아,
차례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네.
왼쪽.
왼쪽 밑에서 이렇게 위로 이렇게 네, 포즈 이렇게 취해주세요.
네.
포즈.
네, 포즈. 저번에 제가 그 아궁빵인가?
아, 네.
그걸 배웠거든요. 또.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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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래요.
아, 아, 그거 끝까지 못했어. 뭐였죠?
이렇게 이렇게.
이게 다예요?
<laughs>
근데 아궁빵이 무슨 뜻인 거예요?
그
아기.
아기 궁뎅이, 아기 궁뎅이 빵.
아기 궁뎅이 빵이래요.
빵은 뭐예요?
모르겠어요.
빵이요, 빵. 먹는 빵.
빵? 아, 빵!
네, 빵. 그 빵. 그 포즈 그게 그 포, 포즈래.
아기 궁뎅이 빵 좀 무서운데?
그게 요즘 유행한다고 하더라고.
이렇게?
네. 아하, 자, 가운데도 가운데.
이러, 이러면 되는 거예요?
몰라요. 네. 오른 오른쪽도 오른쪽.
<laughs> 오른쪽도.
됐나요? 이렇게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네. 어, 그러면은 여기까지 포토타임 마무리하고, 어, 저희 와일드 그레이 삼 연 함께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시 돌아오는 날까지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모든 순간들을 잘 간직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어, 오스카 와일드, 알프레드 더글라스, 로버트 로스 세 인물처럼 여러분들도 삶, 꿈, 사랑 그 어떤 것이라도 치열하게 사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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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